십일월 십일일부터 국회의원회관 이 층 제일 호비에서 박정희 전 대통령 사진전이 열리고 있습니다. 이번 전시는 국민의힘 구자근 의원이 주최하고 구미예총에서 주관해 십오일 금요일까지 진행됩니다. 사진전은 박정희 전 대통령의 업적과 인간적인 면모를 재조명하는 행사입니다. 전시에서는 그의 가족들과 일상을 담은 사진도 공개되어 그의 소탈한 모습과 따뜻한 인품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많은 관람객들이 이번 전시를 통해 대한민국 발전의 초석을 다진 그의 헌신에 새삼 감사를 표하고 있다는 반응입니다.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는 박정희 전 대통령을 산업화의 기반을 마련한 인물로 평가하며 그의 정신을 이어받는 것이 보수당의 중요한 역할임을 강조했습니다. 이어 이 차 세계대전 이후 산업화와 민주화를 동시에 이룬 국가는 대한민국이 유일하다며 박정희 전 대통령의 업적을 높게 평가했습니다.